어, 요거까지 해봅시다. 음, 요거까지. 아! 일단 빨간 걸 따고 가야 돼. 어, 그렇지. 어, 눈치 싸움. 눈치 싸움. 빨간색, 빨간 거, 빨간 거, 빨간 거. 빨간 거, 빨간 거, 빨간 거. 어, 이렇게. 어, 좋아요. 빨간 거, 빨간 거. 빨간 거, 빨간 거, 빨간 거. 딱! 이런? 이런? 어, 불고기가. 아, 그냥 왠지 이제 눈치지, 눈치. 그럼 이제 마리오를 어, 이제 저처럼 하면 눈치로 할 수 있어요. 어, 대충 보면 어떤 컨셉인지 알아. 어. 요거는 이렇게 좋습니다. 오케이. 좋아요. 요거는 빨리 피를 치워버려. <laughs> 이거 빨리 올라가야 돼. 나 위로, 무조건 위로 보고. 어. 무조건 위로 봐. 아니, 옆으로 들어가, 옆으로 들어가. 위로 보지 마. 어, 옆으로 들어가. 어, 이거 눈치 게임이기 때문에 요거는 어, 이렇게 어, 하나 들고 오는 게 답이었죠. 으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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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뛰어! 아! 아, 한번 실수해가지고. 아, 아, 일단 뛰었는데. 어, 아쉽습니다. 갑니다. 다시. 야! 됐다, 됐다, 됐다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요. 요거는 가만히 있어. 모를 때는 가만히 있어. 어, 어. 요게 뭐 아무것도 안 보일 때는 가만히 있으세요. 여기 눈치로 가는 거야, 눈치로. 어, 마리오는 눈치 싸움이야. 두근, 두근, 두근. 아, 아, 아! <laughs> 아, 무서워가지고. 아, 눈치 싸움에서 졌다. 어, 내가 하나를 외치고 말았다. 음. 어, 마지막까지 기다렸으면 이겼는데, 하나를 내가 외치고 말았어. 어, 미안합니다. 아, 아, 내가 하나를 외치고 말았다. 아. <laughs> 아, 여러분들도, 어, 솔직히 긴장했을 거야. 어. 여러분 긴장했을 거야. 어, 다 나 같은 입장이었으면, 어, 다 점프했을 겁니다. 나만 그런 게 아니야. 갑니다. 자, 그럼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추천, 추천.
야! 오케이, 깔끔했다. 좋았다. Good good. 딴딴딴딴딴딴딴딴. 어, 어, 요런 맵 굉장히 재밌네요. 참신하다. 네네네. 말씀하세요.